로마서 16장 1절에서 10절까지 제목은 기억하고 싶은 사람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16장 로마서의 어떤 복음의 내용은 15장으로 다 끝나고 이제 16장은 로마서의 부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는 대부분 뭐야? 인사, 문안 인사 아니면 추천글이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사람 이름이 되게 많이 나와요. 굳이 이것을 왜 성경으로 기억됐을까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는 그래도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서의 본문 내용 못지않게 이 마지막 한 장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다. 매우 중요한 본문이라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서 이 글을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이 글을 쭉 읽어보니까 사람들의 이름이 한 24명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서 여자 이름이 6명 나와요. 따져보니까. 그래서 24명의 이름을 쭉 얘기하면서 문안도 하고 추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이런저런 얘기도 쭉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로마서 쓸 때 어디에서 쓰는 거예요? 이 글을? 로마서를 어디에서 글을 쓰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에서 쓰고 있었어요. 에베소에서. 예, 지금 에베소에서 쓰고 있었어요. 이게 로마로 지금 들어가기 직전이야. 에베소에서 배 타고서 이제 대부분 그때 이제 가이사랴 빌립, 이제 가이사랴가 아니죠. 거기가 가이사랴 쪽으로 욥바죠 요즘. 그쪽으로 이제 배가 들어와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런 루트로 그들이 이제 보통 그렇게 타고 왔는데 배를 지금 에베소에서 있으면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 근데 예루살렘을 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만류해요. 내가 환상 중에 거기 가면 무진장 고통이 있다. 어떤 일을 당하는지 모른다. 잘못하면 죽는다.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 이게. 본인도 그걸 느꼈어요. 예루살렘 가면 내가 잘못하면 거기서 죽겠구나. 그러면서 아, 여기가 마지막인가 그런 생각도 했겠죠. 그러자 이제 바울이 어떤 생각이 있어요? 사실 사도 바울의 꿈은 뭐예요? 꼭 로마에 가고 싶었거든. 그 당시에 세상의 끝이 어디라고요? 로마였고, 물론 스페인이었지만은 로마였었죠. 로마라고 마지막 그 행성지가 로마로 생각했어요. 이게 사도 바울은 마지막 그 복음의 꿈은 로마였거든요. 로마는 기어코 가겠다 생각을 했는데 못 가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만약 못 갈 경우를 대비해서 그러면 글이라도 남기겠다. 그래갖고 로마서를 쓰게 된 거죠. 그래서 로마서를 쓰면서 자기가 전했던 복음을 요약한 거야. 그러면서 믿음에 대해서 뭐 어떻고 어떻고 쭉 쓰고, 그 다음에 예수 믿는 이유가 뭐냐, 왜 예수 믿어야 구원을 받느냐, 이런 얘기 쭉 쓰고, 또 때로는 이제 뒤편에서 뭐요? 그러면 믿는 사람들은, 신앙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얘기도 쭉 쓰는 거예요, 계속. 어차피 본인은 못 가지만 글을 남잖아요. 그래서 로마에 보내면 자기 글을 누구에게 읽을 거 아니에요. 근데요, 글 내용이 많이 쓰고 싶어도 옛날에는 많이 못 썼어요. 왜 그랬을까요? 요즘처럼 우리가 이게 종이잖아. 이게 너무 좋잖아. 지금 뭐 볼펜 있고 종이 있고, 응? 조금만 써도 뭐 조금이지만 엄청나게 많은 글이 기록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종이가 없잖아요. 기껏 해봤자 쓰는 것이 뭐예요? 파피루스 엮은 거. 그죠? 그것도 오래되면 다 부서져요. 식물이기 때문에. 갈대로 엮어갖고 뭐 거기다 글을 쓰는데 그 제대로 되겠어요? 아니면 좀 돈을 들여서 뭘로 해요? 양가죽을 늘려가지고 거기다 글을 썼거든요. 그러니까요, 조그마한 글 한 페이지, 요즘 A4 용지 뭐 10 정도로 크게 갖고 하나면 어깨에 멜 정도니까. 그러니 글을 얼마나 길게 쓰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함축적으로 이게 로마서가 쓰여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거두절미하고 정말 핵심적인 것만 쭉 했을 것 같아요. 예, 많이 쓰고 싶어도 못 쓰니까 아마 이 로마서를 가지고 로마에 갔던 그 누군가, 전달했던 그 누군가는 아마 짐이 막 한 짐이 됐을 것 같아요. 이걸 가져가려니까. 그 정도였던 거죠. 옛날에 뭐 구약 성경이 뭐 읽으려면 두루마리에 챈 그걸 가져오라 했을 때는 미국 왔잖아요. 그리고 엄청 비쌌다가 돼요. 그게 양 가죽을 이렇게 만들어서 쓰려면. 어떤 사람들은 뭐 재산 정도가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하여간 그걸 염두에 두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복음에 뭐 누전한 거 안 쓰고 진짜 핵심적인 거, 꼭 사도 바울이 꼭 쓰고 싶은 거, 그걸 썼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에베소에서 그걸 쓰고서 이제 로마로 이제 일성을 하는 거죠. 근데요, 여기 마지막 16장에 보니까요, 마지막에 이제 문안과 추천을 하면서 자기가 기억하고 싶은 사람들, 기억하는 사람들 쭉 쓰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분들은 누굴까요? 아마 바울이 활동하면서 사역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같아요. 예, 뭐 여러 군데겠죠. 1, 2, 3차 전도여행을 했으니까 뭐 고린도에서 만났던 사람, 에베소에서 만났던 사람, 뭐 예루살렘에서도 만났던 사람, 아니면 또 다른 데서도 만났던 사람 많이 있었겠죠.
그분들하고 친분이 있고 또 바울을 통해서 은혜 받은 사람, 바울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많은 교육을 또 받은 사람, 바울을 또 도왔던 사람, 여러 가지 동역자들도 많이 있었겠죠. 아마 그분들이 가서 로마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그 사람들을 생각해서 자기가 만났던 사람, 기억나는 사람들을 여기 쭉 글로 썼을 것 같아요. 쭉. 예, 그러면서 내가 로마를 못 갔지만은 안부를 전한다. 그러고 로마에 어느 분이 계신데 이분 참 좋다. 이분 많이 도와줘야 된다. 이분은 복음을 위해서 많이 힘썼다. 그리고 어떤 분은 나를 위해서 참 수고들 많이 했다. 그런 얘기를 쭉 하죠. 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로마서에 이제 편지가 딱 도착했어요. 그리고 로마서에 여러 가지 이제 회람돼 가지고 이 회중들이 다 읽어요. 이게 읽고 옛날에 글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나서 갖고 그걸 펴놓고 막 읽었을 것 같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이 16장 정도에 갖고 아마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내용 있는 사람 이름을 거론했을 때 듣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나 그게 참 궁금했어. 예. 자기 이름을 나왔으면 어떻게 할까요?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 그죠? 내 이름 나왔다. 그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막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내가 아니 그 사도께서 그분께서 날 기억해주고 이렇게까지 하다니 너무 고마웠고 아마 한 번 더 열정을 깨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한편으로는 이름이 안 나온 사람들은 어때? 아예 사도 바울에 대해서 소문만 알고 이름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어차피 만나지 못했으니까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사도 바울을 한 번 정도 만났던지 아니면 뭔가 연관이 있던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안 불러줬을 때, 내 이름 안 부르지? 왜 그러지? 선생님이 나를 모르실까? 뭐 그렇게 하면 괜히 어떻게 해요? 되게 섭섭했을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죠? 나 정도는 기억하실 텐데 내가 그렇게 그분하고 그렇게 친분이 없었나? 그분하고 뭐 별로 각인이 안 됐나? 뭐 이렇게 하면서 때로는 승질 더러운 사람들은 시험도 들었겠죠. 또 겸손한 사람들은 아, 내가 너무 부족했구나 이렇게 또 생각했고 별 사람들 다 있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이 사람을 알아본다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늘. 그죠? 저도 이제 어디 가서 설교하고 이렇게 하면 여러 군데 이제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많이는 다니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뭐 특별하게 어떤 뭐 일이 있어서 가서 설교도 하고 이렇게 됐는데 저는 몰랐는데 회중 앞에서 설교를 하니까 어떤 권사님, 어떤 집사님들이 저를 알아보고서 아, 목사님, 목사님 아니세요. 근데 미안한 거예요. 이 사람 모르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아마 몇 분 안 되니까 다 알지만은 큰 교회는 또 그렇잖아요. 또 가끔 어쩌다 이제 뭐 몇 년에 한 번 가서 뭐 설교하고 그런데 보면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설교하러 갔을 때 그분이 차를 준비해 준다든지 아니면 옆에 와갖고 뭐 이런저런 얘기한다면 그분들은 기억나거든요. 그러면 권사님 안녕하세요 하면 너무 좋아하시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참 이게 참 어려워요. 사람을 어느 정도 <laughs> 이게 반가워야 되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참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요, 반대 입장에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상대에 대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났으면 참 좋겠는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이걸 읽으면서. 예, 오히려 문안하고 이렇게 추천할 때 어떤 사람, 이게 24명의 이름을 쭉 할 때 뭐 생각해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예, 어떤 사람은 이름을 얘기하면서 거기다 이야기거리가 참 많은 거야. 좋은 이야기거리. 그죠? 여기 읽어보니까. 근데 어떤 사람 이름만 딸랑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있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은 그런 걸 안 썼죠. 근데 가끔가다 이제 유언하든지 어떤 다른 장에 뭐 얘기를 할 때 가끔가다 안 좋게 기려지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 이게 오늘 24명의 이름 쫙 보면서 참 이야기거리가 많은 사람이 있었가면 그냥 이름만 딸랑 있었던 사람, 막 여기 보이는 걸 보면서 내 스스로 한번 생각했어요. 아, 나는 상대에게, 성도들에게 어떤 모습, 어떤 사람으로 각인됐을까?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됐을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예. 여기 좀 더 뭐 보니까 어떤 사람 대해서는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잖아요. 저 사람 위해서는 내 목숨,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렸다, 내놓았다는 둥 뭐 이렇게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뭐 하는데, 물론 여기 내용 보니까 그 사람은, 이 사람은 수고를 많이 했다, 처음 읽은 열매다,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나의 동역자다, 인정받는 자다. 근데요, 사도 바울이 꼭 이름을 쓸 때 뭐냐면 사랑을 많이 표현했어요. 나의 사랑하는 사람, 나의 사랑한 자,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했어요. 예, 그런 것도 이제 표현이 되고요. 그러면서 어떤 사람을 딱 볼 때, 아, 정말 그 사람 내가 뭐 이성적인 사랑이 아니라 참 그 사람 좋아했다, 참 좋은 교인이다. 저도요, 지금 뭐 부교역자를 한 7, 8년 했나요? 뭐 많이 한 거죠, 어떻게 보면. 하고서 뭐 여러 개 몇 군데 교회 거치면서 대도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요. 지금도 기억나는 사람도 몇 분 돼요. 참 그 흐뭇한 분들 계셔요. 아, 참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 막 이렇게 뭐 그런 것들도 보고, 아, 그런 생각이 나요. 그러면서 아, 그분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뭐 그런 거죠. 근데 사실 이게 교회에서 이렇게 우리가 서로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 수요 예배 모였던 사람들은 기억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참 이게 저녁 예배라든지 이런 예배 나오기 힘든데 그분들이 나오는 거 보면 사실 제가 엄청 든든해요. 왜? 여러분들이 안 나오면 수요 예배 존속 자체가 없어져. 결국 나중에는 없어질 것 같아요. 그게 늘 살아는 판이에요. 늘 목회자 입장에서는. 아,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참 아쉬움도 많고 또 얘기도 못하죠. 사실 교역자는요, 여러분들이 뭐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최고니까 갑인 것 같죠? 아니야, 나는 늘 을이야, 을. 할 수 없어. 목회자는 을 같아요, 늘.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게. 그렇게 말을 또 함부로도 못해. 싫은 얘기도 함부로도 못하고, 왜 을이 무슨 그렇게 투정을 하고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 입장 좀 알려줬으면 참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참 그래요. 근데 대부분요, 교회에서 불평불만하는 사람들은 잘하면서 불평불만하면 내가 이해를 해. 근데 꼭 못하면서 불평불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지난 세월 이렇게 들어보니까 꼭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분이 정당하게 목사님 이게 잘못됐다, 이건 다시 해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목사님, 그렇게 코치해주는 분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럼 그게 합리적이고 정당하면, 아, 내가 미처 이해 못했던 거, 깨닫지 못한 거 그분 얘기할 때 너무 고마운 거야. 너무 고마운 거야. 그 전에 보면 거기 약간 시골 교회였지만은 그 교회는 이제 나이가 아주 그 당시 아버지 뻘 되는 분들이 참 많이 계셨는데 제가 그때 전도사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 중에서 자기 아들로 생각하는 거야, 이 전도사가. 그러면서 목회자지만 그래서 겸손하게 와가지고 전도사님, 제가 오랫동안 장로님이시고 이렇게 여러분들 계시는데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보고 이렇게 보니까 전도사님은 이런 문제에서 이렇게 좀 했으면 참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가 외람된 말씀을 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은 제가 한마디 꼭 드려도 될까 이러면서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럼 되게 고마웠어요, 사실은. 아, 참 나를 소중하게 보는구나 이런 느낌. 예. 근데 어떤 성도들은요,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자기 주관만 얘기하는 거야. 딴 사람 안 봐. 자기 편한 게 좋고 자기가 제일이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막 와갖고 막 대들면서 하는 사람 분명 있어요. 황당해요. 그럼요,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요? 말 못해요, 그냥. 그렇게 얘기할 때는 예, 알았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예, 네, 한번 바꿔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속으로 어떻게 해요? 그런 생각을 하죠. <laughs> 내가 지금 목회자인데 입장 바꾸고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해보라. 당신이 목사고 내가 성도라면 당신 같은 성도 좋겠느냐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좀 있긴 있었어. 그런 경우도 있었더라고요. 하여간 그렇더라고요. 참, 그래서 오늘 설교의 주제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말씀 오늘 딱 읽으면서 제가 진짜 오늘 하고 싶은 것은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것인가? 참 그게 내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반가운 사람으로, 고마운 사람으로, 그런 사람으로 꼭 정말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될 것인가? 때로는 안 보면 참 좋겠다. 내지는 그냥 있으나 마나한 사람, 이런 사람이었을까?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봤어요. 예. 사람이 그렇잖아. 우리가 뭐 일상생활하면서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꼭 필요한 사람이 있지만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차라리 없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사람 있잖아요. 목사님들이라고 그게 없겠어요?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니지만은 저희 후배 목사님을 만나면 항상 그래요. 아, 저 집사님은 우리 교회에서 없었으면 참 좋겠다고. 함부로 못 하잖아. 그걸 어디서 해. 그러니까 나는 목회자고 같은 동역자였기 때문에 그런 하소연할 때가 좀 있어요. 아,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이 있는데 너무 힘들었다. 너무 괴롭다. 그 집사님이 없었으면 차라리 다른 교회 다녔으면 너무 좋겠다고 막 그렇게 하소연하는 것도 있어요. 솔직한 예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사람의 마음이 가봐요. 그런 것들이. 아까 얘기했지만은 다윗 같은 경우 열왕기 하서 2장 정도 이제 읽어보면 다윗의 마지막에 이제 임종의 내용이 쭉 나와요. 열왕기 상서죠. 열왕기 상서 2장 정도 보면 다윗이 임종할 때 여러 가지 많은 쭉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솔로몬에게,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그러면서 그 당시에 군사령관, 어떻게 보면 그 당시 2인자야. 예. 그 나라의 2인자였던 요압 사령관을 딱 하면서 솔로몬한테 뭐라 해요? 그를 흰머리로 그냥 늙어서 죽지 말게 해라. 그걸 반드시 죽여버리라고 해. 얼마나 힘들었으면 다윗이 젊었을 때부터 요압은 있었잖아요. 다윗이 도망다닐 때 아마 요압이 같이 참석했던 모양이야. 스루야의 아들 요압, 그 형제들 3명 있고요. 큰일도 많은 일도 했어요. 그런데 늘 다윗이 요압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 어쩔 수 없잖아. 그러니까 다윗은 어떻게 말 못하고 있다가 죽을 때 되니까 자기 아들한테 유언을 딱 남겨. 그 사람 절대로 살아서 죽지 않게 해라. 네가 죽여라. 이렇게 딱 얘기해요. 그런가 하면 그 바르실래의 아들이 있어요. 자기가 이제 저 압살롬이 막 반역해 갖고 자기가 도망치고 피난 갔을 때 진짜 잘해줬거든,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솔로몬한테 부탁해요. 절대로 잊지 말고 이 사람들 자녀들에게 은총을 베풀으라고.
예. 내가 진짜 어려울 때 많은 도움 줬다. 이 사람들 진짜 은혜를 베풀어야 될 사람이다. 다윗이 그렇게 유언하고, 시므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도망갈 때 막 저주하고 난리를 쳤잖아. 시므이한테도 내가 그를 용서했지만은 절대로 너는 그를 죄 없는 사람을 여기지 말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어디 이제 갔으면 너 저 사람 조심해. 너 저 인간 진짜 조심해야 돼. 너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이게 그거 보면 그 성군 다윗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야, 늘. 이게 내가 마지막 하나님 나라 갈 때에 그 집사님, 그 권사님, 그 장로님 어떤 것으로 기억될 것인가? 아니, 입장을 바꿔서 나는 어떤 분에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것인가? 그거 하나만 마음에 두고 산다면 아마 좀 반듯하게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